충혈도 많이 돼 있어요.
그러게요. 네, 눈 주변도 좀 불그스름하고.
저렇게 눈에 상처 있을 때 안약 넣으면 좀 따끔따끔하죠.
이 안약을 넣으면 가렵지도 않고요. 빨간 눈 흰자도 하얗게 돼서 좋아요.
옐로우 카드 나가야 되겠는데요, 저거는.
눈에 넣자마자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나는 안약이 있던데 눈에 안 좋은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휘발성 물질들을 조금 첨가를 해놔요. 그래서 박하향이 좀 나게끔 같이 해서 넣으면 일단 느낌이 좋죠.
네. 맞아요.
그러면서 이게 증발이 되는 것으로 이제 시원한 맛을 유도하는데요. 실제로 휘발이 될 때는 우리 눈에 있는 물 성분을 같이 끌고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그 느낌 자체는 좋지만 궁극적으로는 안구 건조증을 더 유발하는, 그래서 그런 화한 느낌이 나는 안약들은 안과 의사가 처방을 하지는 않아요.
이게 리바운드 현상이 있어서 처음에 넣었을 때는 일시적으로 좀 하얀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그 전보다 더 빨개져요. 근데 빨개지니까 다시 넣고, 그러니까 자꾸 넣게 되죠. 그게 약의 함정입니다. 그게.